요즘 고등학생들이 자퇴를 선택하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다는 내용의 온라인 게시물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 글은 한 지방교육청에서 근무 중인 A씨가 작성했는데요. A씨는 장학사와 함께 학교를 방문할 때마다 고등학교 1학년 학생 수가 입학 당시보다 눈에 띄게 줄어드는 걸 자주 목격하게 된다고 밝혔습니다. 이유는 바로 자퇴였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건 자퇴하는 학생들 중 성적이 상위권인 경우도 많다는 점인데요. A씨는 성적이 최상위권인 학생들이 학교 생활에서 예체능 활동에 시간을 쓰는 걸 아까워한다고 전했습니다. 그 시간에 차라리 정시 위주로 공부해 상위권 대학에 진학하는 데 집중하기 위해 자퇴를 선택한다는 겁니다. 실제로 고등학교에서 수행평가 준비나 체육활동 대신 학원에서 정시 대비 공부에만 몰입하는 게 입시 경쟁에서 유리하다는 판단이 작용한 거라고 덧붙였습니다. 반대로 성적이 최하위권인 학생들 역시 자퇴를 고민하거나 실제로 자퇴하는 경우가 늘고 있다고 합니다. A씨는 자퇴한 학생들에게 직접 들은 이야기를 전했는데요. 성적 최하위권 학생들은 고1부터 자퇴 후 배달 아르바이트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군입대 전까지 돈을 모으고 군 복무 중 지급되는 월급까지 합하면 약 1억 5천만 원까지 자금을 모을 수 있다는 건데요. 이 자금을 바탕으로 20대 초반에 창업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사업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고등학교 생활을 포기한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해당 게시글을 접한 네티즌들 반응은 엇갈렸습니다. 고등학교가 입시용 학원으로만 인식되는 건 정말 심각한 문제라며 현재 교육 시스템에 대한 우려를 표하는 반응도 있었고, 그래도 의미 없이 노는 게 아니라 각자 목표가 있는 거네 라면서 학생들의 선택을 이해한다는 의견도 이어졌습니다.